스타트업 자문을 하다 보면 가치평가에 대해서 문의를 받는다. 가치평가, valuation에 대해서 여러 가지 오해가 있는데 숫자로 되어 있다고 해서 과학은 아니라는 것이다. 미래의 현금 흐름을 추정한다는 것 자체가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고 비즈니스에 대한 변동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기업 가치의 평가도 변동하고 비즈니스 섹터의 복잡성이 높은 경우에는 가치 평가 금액도 복잡성을 반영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한다. Valuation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설명을 하고 관련 내용을 엑셀 파일로 첨부한다. 가치 평가의 세 가지 축은 첫째로 청산가치, 둘째로 시장가치, 셋째로 현금 흐름의 현재가치, 이렇게 나뉜다. 청산가치는 현재 자산과 부채를 팔거나 갚는다는 가정으로 계산한다. 장부의 자본가치는 오천이지만 청산을 통해서 육천오백으로 평가가 된다. 실무적으로는 비교를 하는 수준으로 활용된다. 시장가치는 코스피나 코스닥의 유사기업의 PER, 피비알을 활용한다. 유사기업의 PER가 십이면 회사의 이익의 열 배를 하면 기업 가치는 만이다. 유사기업의 피비알이 이 점 일이면 회사의 자본의 이 점 일 배를 하면 기업 가치는 만 오백이다. 유사기업이라고 해서 평가하는 회사와 동일하지는 않기에 참고자료로 활용하는 편이다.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는 미래 현금을 예측하고 할인율로 할인한 현재 가치를 기업의 가치라고 평가한다. 영구 현금 흐름이 천이고 할인율이 팔 퍼센트일 경우에는 기업의 가치는 만 이천오백이다. 실무에서 자주 사용하는 방법인 디씨에프 방식인데 Discounted Cash Flow Model, 현금 흐름 할인 모형, 가장 대표적인 금융의 내재가치 평가, Intrinsic Valuation 방법으로 기업이 벌어들일 미래의 현금을 시간 가치를 고려해 현재 가치로 종합한 것을 그 기업의 가치로 보는 방법이다.